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여러분, 유행이라는 게 왔다 하면 또 가기도 하고 그러합니다. 그리고 옛날에 유행했던 게 또 돌고 돌기도 하고 그러죠. 모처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엄청 유행이었는데 어느새 이제 지는 패션. 자, 제가 이거를 하는 이유는 이거 이제 지는 거니까 입지 마라 절대 아니고요. 이런 게 유행이니까 이 유행대로 입으십시오, 이거 절대 아니에요. 지는 패션과 뜨는 패션을 짚어드리는 이유는 이 유행 곡선에서 우리가 지고 있는 아이템을 이제 와서 살면은 너무 아깝잖아. 이게 투자할 때도 상투 잡는 거 너무 아깝고 끝물 막차 타는 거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흐름을 보시라고 짚어드리는 겁니다. 지금 언급한 아이템들이 분명히 엄청 유행했던 옷들이라서 여러분도 옷장에 지금 분명히 있을 거고요. 잘 입고 있을 것이고, 아니면 아, 나 지금이라도 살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그래프에서 이제 정점 찍고 약간 내리막길 가는 그런 것만 이제 추린 거니까 그거는 감안해 주시고, 저 그거 있는데요, 어떡해요? 입으면 돼요. 입어요. 누누이 얘기하지만 유행을 너무 따를 필요 없어요. 내 스타일이 중요합니다. 어쨌거나 너무 이제 막차 타서 돈 쓰지 말라고 그래서 이제 하는 거예요. 첫 번째, 뭐 대중적으로 아주 유행하진 않았지만 확 올라갔었던 아이템이 있습니다. 플랫폼 구두. 정말 앞에 뒤에 엄청 굽 높은 구두가 Y2K 패션과 함께 이게 확 올라왔었어요. 세틴 요 hot pink 발렌티노 구두, 뭐 셀럽들도 그렇고 엄청 많이 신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에 그냥 블랙 버전이나 아니면은 또 뭐 베르사체 이런 데서도 이런 플랫폼 구두가 엄청 나왔습니다. 미니스커트나 아니면 Y2K 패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즐겨 신었던 아이템이고, Y2K 패션이 조금 지고 있고 전체적인 패션의 흐름이 올드머니도 오고 있고 비즈니스 코어가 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조금은 좀 클래식해지고 미니멀해지고 정갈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룩들이 통통 튀는 우리 동생들의 패션이었다면 굳이 따지자면 이제 약간 언니들의 룩으로 가고 있는 흐름이에요. 그래서 이제 굽 높은 구두도 앞뒤 높은 이런 플랫폼이 아니라 얄쌍한 스틸레토로 가는 추세입니다. 작년 재작년에는 샀어야지 지금 와서 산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겨울이야 뭐 신기가 애매할 거고 내년 봄 됐을 때 혼자 꺼내 신기가 조금 억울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신발을 하나 또 꼽자 그러면 특히 프라다를 필두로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chunky한 로퍼, outsole이 이빨 빠진 것처럼 둔탁하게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었죠? 저도 있어요. 저도 있는데 얘도 이제는 서서히 지고 있습니다. 역시나 내가 지금 당장 신을까 했을 때는 유용해요. 이제 와서 살까요 말까요 물어본다 그러면 저는 이제 말립니다. 로퍼도 굉장히 이렇게 어글리하고 chunky한 버전의 로퍼가 이제 엄청 유행이었는데 기왕 로퍼를 산다 그러면 클래식한 거. 우리가 왜 클래식한 로퍼였을 때 떠올리는 그거 있죠? 뭐 페레가모나 토즈나 뭐 그렇게 딱 떠올리는 그 전형적인 그런 클래식한 로퍼가 이제 다시 지금 있는 거 마음껏 즐기시고 대신에 새로 산다 그러면 지금은 좀 아깝다. 지금까지 이제 굉장히 유행하는 실루엣이 굉장히 오버사이즈, 와이드 숄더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위가 이렇게 bulky해진 만큼 사실은 밑에 부분에서도 이제 그 무게감을 같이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 굉장히 좋았고요. 특히 이런 게 이제 통통녀이신 분들, 다리가 유난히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이 정 사이즈로 이렇게 신으면 발만 좀 작아 보이는 경향이 있어서 그 밸런스를 생각해서도 이게 굉장히 유용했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겨울 실루엣을 생각했을 때는 여전히 유용해요. 이제 내년으로 넘어가면 이게 분명히 한풀 꺾이는 게 눈에 보일 겁니다. 그래서 요거 자주 신던 사람도 은근히 이제 손이 안 가게 될 거야. 유행이란 게 무서운 게 그거예요. 내가 작정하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 생각해보니까 예뻐 보이기 시작하는 게 있고, 반면에 내가 잘하고 있었던 건데도 어느 순간부터 내가 손이 안 가는 게 있어. 패션에 민감한 사람일수록 아마 그 말 공감할 거예요. 그래서 이게 꾸안꾸 룩으로 연출할 때도 굉장히 좋았어요. 왜냐면 그냥 이렇게 루즈한 니트나 뭐로 자켓이나 이런 거 그냥 대충 걸쳤을 때도 전체적인 밸런스가 아주 잘 맞았거든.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아쉬워하겠지만 이 유행의 흐름은 내 개인이 어떻게 막을 수 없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팩트만 전하자면 얘네가 서서히 지고 있다. 날 원망하지 말어. 내가 그러는 게 아니야. 최근 몇 시즌 동안 정말 강력하게 유행을 이끌었던 브랜드가 있으니 그것은 미우미우. 자, 미우미우가 뭐 하나 선보였다 그러면은 정말 그게 확 유행이 됐어요. 그 중에 가장 강력했던 거, low-rise의 이 초미니 스커트. 주머니 마감이 보이는 정도의 이 미니스커트 있죠? 거기에 함께 매치했던 또 크롭 셔츠도 있습니다. 3년 전에 이 low-rise가 딱 나왔을 때 미디가 점점 낮아질 거라고 예측을 했고, 그때 댓글에 뭐 low-rise 저리 가라 퇴 뭐 난리가 났었어. 근데 그때 분명히 우리 허리선은 배꼽을 덮었거든요. 지금 어느 순간 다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옷장에 요거 예뻐 보여가지고 이제 분명히들 샀을 거예요. low-rise의 극단의 초미니 스커트잖아요. 우리 뭐 국내 브랜드나 아니면 SPA 브랜드 요런 데에서 이제 딱 보면 요거를 입기 좋은 버전으로 길이는 좀 길어지고 주머니 밑단 대신에 면 한 단이 나온다든지 요런 식으로 굉장히 요 비슷한 스타일의 아이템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크롭 셔츠도 많이 나왔죠. 그래서 딱 소위 말하는 요 미우미우 스타일의 요 크롭 셔츠와 미니스커트는 이제는 안녕이에요. 왜냐면 이거는 너무 시즌이 명확해. 벌써 이거 아 2년 전 그거, 이게 너무 명확하기 때문에 사실은 벌써 이제 발 빠른 사람들은 질려가지고 안 입고 있는 이제 스타일이긴 합니다. 이거는 미우미우뿐만 아니라 그 밑에 이제 약간 아류작들도 팔 만큼 팔았어. 이게 요즘은 좀 나오기도 좀 덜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거나 이제 좀 덜 판 거 세일로 나올 거거든요. 사지 마, 그냥 세일해도. 많이 못 입어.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소품으로 갔을 때, 아, 요것도 우리 힙한 우리 동생들 이제 엄청 좀 유용하게 이렇게 썼을 텐데, arm warmer, 토시. 요것도 이제 안녕입니다. Y2K 패션이 딱 뜨면서 함께 떴던 소품이에요. 아까 플랫폼도 그렇고, 그 다음에 그 low-rise 미니스커트도 그렇고요. 지금 이 아이템도 그렇고, 이게 다 Y2K 패션이 확 올라가면서 함께 뜨는 아이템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Y2K 패션 자체가 지고 있기 때문에 요런 arm warmer 같은 게 이제는 더 이상 힙하지 않아.
올겨울에 못 끼나요?
예, 샀으면서요.
이미 있는 사람은 끼라니까. 하지만 겨울에는 장갑을 껴야지 무슨 워머야, 손가락 시럽으로. 아, 그리고 이제 많이 유행했던 워머는 보온을 위한 워머가 아니라 그거잖아. 멋을 위해서. 그래서 뭔가 이렇게 팔 커트돼 있어서 함께 이렇게 세트로 나온다거나 그런 식으로 많이 입었잖아요. 그렇게 입으면 아마 내년쯤에는 오늘 멋내려고 작정했구나, 힙하려고 작정했구나, 약간 이렇게 느껴질 수가 있어. 레그 워머는 가나요? 이제 물어보실 텐데 일단 레그 워머는 지금 추워서 아직 유용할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춥잖아. 내년 봄으로 넘어갔을 때 우리 그거 이렇게 루즈하게 연출하는 버전 있죠. 그거는 이제 조금 한물 꺾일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 소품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이렇게 비용을 치르는 정도는 아니니까 재밌게 요리조리 레이어드 한번 해보세요. 해봤다가 뭐 아니면 빼면 그만이니까. 그 다음에 또 엄청 여러분들한테 사랑을 받았던 룩인데 또 서서히 석양의 그 노을이 지고 있는 룩이 있으니 그것은 gorpcore 룩입니다. 사실 여기서 Y2K 패션과 gorpcore 룩이 뜨면서 사랑받았던 아이템으로 꼽자면 카고 팬츠가 있을 것이고 parachute 스커트가 있을 거예요. 지금 여러분도 옷장에 있잖아요. 지금 많이 뽕 뽑으세요. 내년 봄까지는 유용하겠죠. 근데 이제 내년 FW가 되면 또 모르겠어. 그래서 gorpcore 자체도 원래 이렇게 매니아들이 좀 즐기는 룩이었는데 굉장히 대중적으로 퍼졌잖아요. 그게 뭐 사라지냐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걸 즐기는 사람들은 더 하드한 버전으로 더 digging을 할 것이고 유행으로 이렇게 좀 대중적으로 즐겼던 사람한테는 서서히 손이 안 가기는 할 겁니다. 여기에 필수템이었던 parachute 스커트, 그거에다가 왜 이렇게 양말 딱 신고 아디다스 삼바 신거나 아니면 이제 살로몬 같은 등산화 베이스의 운동화 많이 신었잖아요. 미안해. 그것도 좀 서서히 지고 있어. 아, 내가 운동화는 안 다룰라 그랬는데 그냥 여자 패션에 있어서는 그러하다. 이렇게 지나가려다가 운동화 하는 사람 있어. 내년에 다시 보자, 내년에. <laughs> 아무튼 지금 흐름은 그러하다. 네, 이거는 내가 구체적으로 짚진 않고 그냥 싹 아사무사 넘어갈 테야. 그리고 또 아예 다른 버전에서 유행했던 게 하나 있습니다. 패션을 주도하고 즐기는 층이 뭐 2030을 대변하는 좀 젊은 층이 다수라고 본다면 젊은 층한테 외면받았던 아이템이거든요. 뭔가 하면 진주 목걸이. 우리 왜 우아하고 엘레강스한 느낌이 정말 이게 강하기 때문에 그냥 옛날에 우리 엄마가 차는 목걸이 이렇게 인식이 됐었는데 아시죠? 그게 이제 굉장히 힙한 뭐 래퍼들도 착용을 하고 우리 맨투맨 같은 그런 캐주얼한 옷에도 그냥 진주 목걸이 함께 하고 이게 굉장히 유행이었잖아요. 나뿐만 아니라 이렇게 돌아봐요. 나도 그러고 보니까 2년 전만 해도 진주 목걸이 여러 번 꽤 찼는데 벌써 한 1년 정도는 손이 안 가고 있는 것 같아. 아마 여러분들도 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진주 목걸이 저기 처박아 놔야 되냐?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올드머니 룩이나 이렇게 클래식한 룩이 부상이 되면서 그렇게 믹스를 하는 버전이라기보다 정말 이 우아함을 표현할 때 원래의 정석대로 통용되는 느낌으로 가는 추세인 것 같아요. 정형이라고 얘기했던, 클래식이라고 얘기했던 걸로의 귀환입니다. 모든 흐름이. 아까 로퍼도 chunky하고 어글리한 버전에서 클래식한 로퍼로 흘러가고 구두 역시나 마찬가지고요. 지금 이렇게 액세서리도 그런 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 엘레강스함의 대표였던 진주 목걸이를 뭔가 이렇게 힙하고 영하게 믹스 매치를 했다면 Y2K 패션이 뜨면서 요 비비안 웨스트우드 진주 목걸이 다시 또 확 떴잖아요. Y2K 패션 가고 있어서 얘도 조금 시들해지는 것 같다. 마지막입니다. 가방도 유행이 있어요. 분명히 엄청 유행이었는데 어느새 지고 있는 가방을 하나 꼽자면 쬐깐한 마이크로백. 지금의 가방은 이제 심플한 빅 백으로 가고 있거든요. 미니백도 사실 고냥고냥해요. 확실하게 졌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는 마이크로백입니다. 특히 그 자크무스 요 마이크로백 엄청 인기였잖아요. 아, 뭐 귀여워요. 그 다음에 뭐 샤넬 뭘라고 만든지 모르겠는데 뭐 체인에다가 이렇게 뭐 하고 막 이런 것들 엄청 인기였어요. 가방의 본연의 임무를 수행했다기보다 예뻐서 맸죠. 그거는 이제 좀 안녕. 그래서 요즘은 오히려 큰 백에 미니백을 같이 드는 연출은 좀 눈에 보이는데 아무튼 적당한 백에 요 마이크로백을 장식으로 붙인다거나 요런 거는 오히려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걸 붙이느니 여러분들은 키링을 달았지. 자크무스가 요 마이크로백으로 아무튼 재미를 엄청 봤을 텐데 이제는 아마 요거를 팔더라도 분명히 세일로 나올걸? 그래서 앞으로의 흐름을 얘기하자면 백은 거거익선입니다. 큰 거일수록 좋아요. 유행이면 이거 이뻐 보이고 막 하고 싶잖아. 그래서 나 아는 동생도 어느 날 이렇게 왔는데 요만한 가방을 갖고 왔어. 그래서 야, 거기다 근데 뭐가 들어가니? 그랬더니 아무것도 안 들어간대. 핸드폰도 안 들어간대. 그래서 요만한 가방은 가방대로 들고 자기 소지품을 쇼핑백에도 같이 이렇게. 아니 그게 무슨 가방이요. 이쁘니까 하는 건데 이게 또 유행이 지면은 아무리 예뻐도 혼자 요만한 백 안 들고 다니게 돼. 이렇게 해서 엄청 유행했는데 어느새 지는 패션을 한번 짚어봤습니다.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거는 유행을 쫓자고 하는 컨텐츠가 아니에요. 늘 강조하지만 유행보다는 내 스타일이 먼저입니다. 유행에서 진다고 해도 내 스타일이잖아요. 그거 계속 즐기세요. 내 걸로 만드세요. 내가 좋아하는 그 자켓이나 제 스타일 있잖아요. 그거 암만 줘봐. 난 계속 입지. 그래도 아는 거랑 모르는 거랑은 차이가 있으니까 뭐 알아두면 재밌잖아요. 친구가 나 이거 살까 말까 했을 때 한마디 걷어줘.
예, 그거 근데 지금 사긴 좀 아깝지 않니? 그런 거. 그러면 앞으로 뜨는 패션은 뭐냐 물어보실 텐데 제가 잘하는 거 있잖아요. 시즌마다 항상 이제 트렌드 알려드립니다. 자, 올해 말이나 새해가 밝아왔을 때 내년의 트렌드를 분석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그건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